자, 길이가 A미터인 기차가 길이가 500m인 다리를 시속 60km로 완전히 통과하는 데 걸리는 시간, 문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보자.
음,
자, 이건 좀 추측겠지만 나는 먹고 싸는 걸로 설명을 합니다.
네,
자, 입이 있고, 입이 있을 거고 쭉 해서 똥꼬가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네,
맞죠? 그러면 음식이 요래 있을까? 이가 뭔가가.
네,
뭐 조금이라도 입에 넣는 순간부터 우리는 먹기 시작했다 그럽니다.
음,
맞죠? 다 먹으면 다 먹는 거고, 먹기 시작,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먹기 시작, 몸속에 들어가서 소화돼서 뭐 이런 똥이 생길 거야. 그지?
네,
그러면 똥이 똥꼬를 통해서 요만큼 튀어나갔어. 이만한 건데 조금 튀어나갔어.
네,
다 쌌니?
아니요,
아니죠. 몸 밖에 제대로 다 튀어나가야 우리는 다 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네,
완전히 통과됐다는 것은 이렇게 완전히 빠져나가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럼 이게 다리가 있어. 좀 그리기 어렵네. 아무튼 이렇게 다리가 있어.
음, 네,
도로가 이렇게 있겠지. <clears throat> 자, 기차가 여기에 딱 진입하는 순간부터 시작이란 뜻인 거예요.
음,
기차가 이래 이래 막 지나갈 거 아니야. 그러다가 기차가 완전히 통과했나?
아니요,
아니죠. 여기를 완전히 벗어나야, 이렇게 완전히 딱 벗어나는 순간이 완전히 통과한 거다 이 말이야.
음,
그럼 기차가 이 다리를 지나갈 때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끝나느냐? 진입 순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진입이 아니지, 완전히 통과가 되는 <clears throat> 여기까지 갔을 때 완전히 통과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이해되죠? 그러면 기차의 앞머리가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다리를 넘어서면 끝나는 게 아니라 기차의 몸통 전체가 빠져나갈 때까지 움직여야만 진입 시작, 완전히 통과가 된다라는 것이 이해됐죠?
음,
그러면 여기까지가 다리의 길이가 될 것이고 이만큼은 자기 몸통 길이가 된다라는 뜻이죠.
네,
더럽게 이야기하면 똥 길이가 된다 이 말인 거예요.
네,
<laughs> 그렇죠? 자, 그러면은 기차의 길이는 A미터래. 여기는 A미터라. 다리는 500m래. 됐나요? 그럼 얼만큼 이동해야 되는가? 500 플러스 A만큼 이동해야만 완전히 통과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음,
되겠죠? 그래서 이동해야 되는 거리, 이동거리라고 하는 것이 A 플러스 500은 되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속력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
60km per hour라고 나와 있습니다. 시속. 얘는 미터. 그렇죠? 그렇죠? 자, 걸린 시간을 물어봤어. 단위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문제에서 분으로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맞지요? <clears throat> 얘는 킬로미터, 시간. 그럼 이 단위를 미터 per 분으로 바꿔야 미터가 있고 분이라는 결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60은 그냥 냅두시고 킬로미터라는 것은 몇 미터? 1000미터. 이렇게 된다는 뜻이고 1시간이라는 것은 몇 분? 60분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따라서 60을 약분하면은 1, 10, 100, 1000 미터 per 분이 되더라는 거죠. 1분에 1000m를 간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이제 시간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거리라고 하는 것은, 이동거리라는 것은 속력 곱하기 시간이었잖아요. 그럼 이 시간이라는 것은 속력을 곱해서 거리가 된다는 뜻인 거니까 시간이라는 것은 속력분의 거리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속력 1000 분의 A 플러스 500. 그래서 3번이 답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의 주의사항이 뭐다? 속력이라고 하는 이 단위를 미터 per 분 형태로 유도를 해내야, 바꿔줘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또 완전히 통과한다는 개념, 시작에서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움직여야 된다. 그래서 다리 길이, 지금은 다리 길이 또는 터널의 길이에서 자기 몸통 길이만큼 더 움직여져야, 기차의 길이만큼 더 움직여져야만 완전히 통과할 수 있는 이동거리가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동거리 주의를 해주고 그 다음에 단위 주의를 해주고, 주의할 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